이번 시간에는 인터넷에 있는 쓰리디 개체를 가져와서 색깔을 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인터넷에 접속을 해야 되는데 아이패드에 내장되어 있는 브라우저는 사파리지만 저는 크롬 브라우저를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크롬 브라우저로 일단 실행을 하고요. 구글 사이트에서 스케치팹 사이트로 접속을 합니다. 스케치팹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이런 식으로 스페, 스케치팹 사이트가 뜨는데요. 스케치팹 사이트로 일단 접속을 하고, 일단 스케치팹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 왼쪽 상단의 첫 번째 항목을 누르면 거기에 나와 있는 세부 항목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다운로드 가능을 클릭을 하면 다운로드 가능한 개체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여기에 있는 많은 것들 중에 노마드스컬프 앱에서 가져올 수 있는 건 지엘티에프 파일하고 에스티엘 파일 그리고 오비제이 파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엘티에프 파일은 불러와도 색깔을 칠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비제이나 에스티엘 파일을 검색을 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상단의 검색창에 클릭을 하고 여기서 오비제이나 에스티엘을 입력합니다. 일단 영문으로 바꾸고 오비제이라고 입력을 하고 고를 누르면 오비제이 파일이 나오고, 이 중에서도 돈 안 내고 받을 수 있는 게 라이센스 부분에서 씨씨 바이를 체크를 하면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항목들이 이게 쭉 나옵니다. 제가 예제로 쓰는 파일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링크를 클릭하시고 들어가서 다운받으시면 될 거예요. 여기에 많은 파일들이 나와 있지만 이 세부 항목 중에 뭐 사람이라든지 뭐 사람들을 누르면 사람들에 관련된 개체들이 보이고 이런, 이런 식으로 찾다 보면은 원하는 개체들이 나올 겁니다. 이, 이 개체들 찾다, 찾는 것도 시간이 걸리니까 일단 제가 받아놓은 걸 가지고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마드 스컬프를 실행을 하고 일단 초기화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톱니바퀴 눌러서 기본값으로 초기화, 네, 그리고 스타일도 초기화, 네, 해서 모두 초기화를 시켰고요. 저장된 오비제이 파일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일단 요거 삭제 누르고 첫 번째 폴더 모양을 누른 다음에 import에 열기를 누릅니다. 그래서 새로운 파일을 가져오시겠습니까? 네 누르고, 저 같은 경우에는 iCloud 드라이브에 저장했기 때문에 iCloud 드라이브를 선택하지만 외장 디스크에 저장하신 분은 외장 디스크를 선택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저장한 폴더를 선택을 하고, 자, 저는 오비제이라는 폴더에다 저장을 했고, 여기서 저장한 오비제이 파일을 선택한 다음에 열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저장한 오비제이 파일이 들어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들어왔을 때 이거를 어떻게 칠했냐면은 먼저 요 씬 메뉴를 누르고 여기 보면은 여러 개가 이렇게 구, 항목별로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머리를 클릭하고 머리 클릭하면은 이게 헤어라고, 그러니까 머리 부분이 선택이 되어 있을 거고, 그 상태에서 요 왼쪽 밑에서 두 번째 거 눌러서 질감을 선택하는 거 동그라미 눌러서 그래서 검정색이든 진한 갈색이든 선택한 다음에 모두 칠하기 누르고 색깔이 칠해졌죠. 그 다음에 피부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서 내가 칠하고 싶은 만큼 선택을 하고 모두 칠하기, 눈, 눈썹을 클릭하고 칠하고 싶은 색깔을 선택한 다음에 모두 칠하기.
자, 여기까지는 쉬운데, 자, 이제부터는 여기 눈동자, 이 눈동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먼저 칠할 곳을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오른쪽에 많은 도구 중에 페인트를 선택하고 이거를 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날씬한 붓 모양을 누른 다음에 스트로크를 붙잡기 동적 반지름 클릭 드래그한 만큼 하겠다. 그리고 falloff 메뉴에서 위, 이게 눈동자가 선명해야지 가운데만 하고 밑에 옆에는 이런 식으로 해두면 안 되니까 요거를 편편하게 이렇게 한 다음에 클릭 드래그해서, 아, 잠시만요. 이게 대칭이 켜져 있으니까, 아, 대칭 한꺼번에 하죠. 여기 약간 진한, 진한 걸로 해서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칠할 곳을 확인하셔야 돼요. 여기서 보면 I가 선택이 돼 있으니까 클릭 드래그해서 어, 이게 너무 붓이 너무 커서 그러니까 조금 작게 한 다음에 확대하고 아, 약간 더 작게 한 다음에 그리고 지울, 지우고 싶은 부분은 손가락 눌러가지고 이렇게 문대면은 지워질 겁니다. 아이씨, 그냥 페인트로 해서 하얀색으로 그리는 게 낫겠네요. 그 다음에 입술 부분, 입술 부분은 여기서 첫 번째 거 눌러가지고 알파에서, 아, 스트로크에서 점을, 점을 선택해야지 이게 제대로 그려져요. 아, 동쪽 반지름을 그리-, 선택한 다음에 뭐 빨간색으로 그리겠다. 그럼 빨간색 선택을 하고, 동쪽 반지름을 선택한 다음에는 이게 그리면 제대로 안 그려집니다. 이렇게 원하지 않는 부분에 이렇게 칠해지기 때문에 여기서 점을 선택하고, 그리고 falloff 메뉴에서 빤빤한 것보다는 그라데이션 식으로 칠해야 되니까 요거를 약간 위에만 하고 이렇게 나머지 부분은 연하게, 그리고서 칠하면은 약간 연하게 칠해질 겁니다. 대칭은 끄고 여기서 색깔이 부드럽게 연결이 안 되는 부분은 손가락을 선택한 다음에 약간 이렇게 문대면 이게 뭉개지더라고요. 약간 이거 조금 키우고 브러쉬 크기를 키우고 옆으로 이렇게 하면은 퍼지는 것처럼 뭉개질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다가 무슨 문신 같은 거 그런 이미지를 여기다가 집어넣고 싶다. 그럴 적에는 페인트를 선택하고, 문신 같은 경우에는 알파 이미지를 선택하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거 눌러서 스트로크는 동쪽 반지름 가운데 거 선택한 다음에 이미지를 알파를 선택을 하고, 여기서 외부 거를 가져오려면은 여기 한번 누르고 import 눌러서 내가 가져올 사진을 가져오면 돼요. 여기서 만약에 뭐 요런 알파 이미지를 가져오겠다. 그럼 요런, 요런 식으로 해놓고 여기서 가, 가져올 색이 아니 문신 여기 문신 집어넣을 색이 빨간색이 아니라 파란색이다. 그러면 요 텍스처 메뉴 넓은 붓 모양 눌러가지고 요거를 파란색으로 파란색으로 선택한 다음에 클릭 드래그해서, 자, 이렇게 제대로 안 나오는 거는 여기가 면이 부족해서 그런 거니까 블록 쌓는 거 선택한 다음에 세분화를 한 세네 번 하, 하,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클릭 드래그해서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집어넣고 싶은 뭐 문신 모양이라든지 이런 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새로, 새로 부르기 해서 열기 누르고, 네. 그래서 다른 거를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오비제이에서 자, 이런, 이런 개체를 가져왔을 때 이 개체가 어떤 식으로 구성되는지 보려면은 일단 씬 메뉴를 눌러보면은 이 씬 메뉴에 여기 지금 세 덩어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head, teeth, sphere. 이 스피어가 눈알, 같, 눈알 쪽 같은데, 그럼 헤드 부분에 선택하고 요거를 원하는 색깔 조금 밝은 색으로 하겠다. 모두 칠하기. 그리고 눈, 눈은 눈동자를 칠할 거니까 여기서 페인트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알파는 첫 번째 거 눌러서 아무것도 없게끔 하고, 스트로크는 동쪽 반지름, 그 다음에 falloff 메뉴는 이게 점점 이게 그라데이션 되면 안 되기 때문에 편편하게 편편하게 한 다음에 가운데 부분에서 아, 색깔을 안 했네. 색깔을 진한 색으로, 그리고 그리고 가운데서 클릭 드래그해서 이러면은 눈동자가 칠해졌고요. 그 다음에 입술을 칠하고 싶으면 다시 페인트 메뉴에서 색깔을 붉은색으로, 그리고 입술 부분을 칠할 거니까 이렇게 눌러가지고 눈이 아닌 얼굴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이 첫 번째 거 눌러서 스트로크를 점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게 붙잡기 동적 반지름 하면은 원하지 않게 칠해져요. 그래서 falloff 메뉴도 편편한 게 아니라 가운데만 살짝 하고 나머지는 부-, 그라데이션 식으로 하게끔 이렇게 한 다음에 색깔을 붉은색으로 해서 대칭이 켜져 있었네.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손가락 눌러가지고 약간 번지, 번지게끔 이런 식으로 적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떤, 어, 문양이나 뭐 타투 같은 거 그런, 그런 거를 적용하고 싶을 적에는 페인트 누르고 여기서 알파에서 첫 번째 거 눌러서 알파 모양을, 여기서는 텍스처에서 그걸 바꾸는 게 아니라 알파에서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 메뉴 알파에서 import에서 포토에서 내가 집어넣고 싶은 이미지, 이미지를 선택을 하고, 일단 이미지를 선택했으면 두 번째로는 색깔, 색깔은 넓은 붓 모양, 넓은 붓 모양 누르고 선택을 해서 파란색으로 해야겠다. 그럼 파란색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클릭. 아, 이게 지금 왜 이렇게 됐냐면은 여기서 스트로크에서 점으로 돼 있어서 그래요. 이건 붙잡기 동적 반지름으로 해야, 그래야 클릭 드래그. 이것도 왜 그러냐면은 면을 잘게 좀 쪼개지 않아서 또 이렇게 되니까 블록 모양 누르고 세분화를 한 세네 번 한 다음에 네, 네하고 클릭 드래그 하면은 이런 식으로 깔끔한 이미지가 들어갈 겁니다. 이번 시간은 가져온 개체에 어떤 식으로 색깔을 칠하는지 그 색깔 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